오늘은 아직 덥긴 한데 그래도 가을 시즌이 시작돼서 저희도 가을 옷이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니트 종류는 지금 바로 입기에는 좀 애매하니까 바로 입으실 수 있는 셔츠랑 블라우스 종류를 오늘 좀 보여드릴게요. 짠! 톤, 톤 다운된 너무 쨍하지 않은 핑크 컬러의 블라우스고요. 보시면 넥라인에 약간 이런 오간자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입었을 때 약간 넥라인이 예뻐 보여. 그리고 가슴 부분에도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뒷부분도 귀엽거든요. 뒷부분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컬러는 총 두 가지고 블랙이랑 핑크인데 사실 아이보리도 있어요. 근데 아이보리도 예뻐. 예쁜데 걔는 지금 매장에 수량이 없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짜잔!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컬러라 가을에 입기 좋은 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넥라인이 너무 예뻐. 넥라인이랑 여기 절개에 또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입었을 때 뭔가 밋밋해 보이지 않고요. 이게 제가 바스트가 있는 편이라서 여기가 아무것도 없으면은 좀 오히려 부해 보이거든요. 그럴 땐 여기 뭔가 장식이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크롭 기장이라 안 넣어줘도 예뻐요. 저는 이거 넣어 입는 것보다 그냥 안 넣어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짠! 블랙 컬러도 입어줬어요. 블랙이긴 한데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 약간 밑에 하의 소재감을 다르게 하면은 칙칙하지 않아서 저는 요렇게 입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블랙이지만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입었을 때 좀 러블리한 느낌을 더해준다. 핑크 컬러를 은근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근데 아이보리도 예쁘긴 한데 저는 그럴 때 이렇게 가을에는 블랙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 나 이제 못할 것 같아. 다음 블라우스 입어볼게요. 다음은 이 제품인데 요거 그냥 트위드 팬츠에다가 그대로 입어줄게요. 짠! 블라우스 입어줬고요. 제가 백육십팔에 몸무게가 오십육 점 오인데 허리가 좀 짧고 팔다리가 긴 체형이에요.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세요. 요런 느낌? 얘는 디테일이 너무 예쁜데 이게 보통 이렇게 카라가 올라오면 목이 좀 짧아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모양이. 입었을 때 여기가 눌려져 있어서 입어도 목이 안 짧아 보여. 이게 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요런 프릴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여기 끈이, 끈이 레이스예요. 완전 귀여워. 핀턱 디테일이랑 팔 부분 보시면 팔에도 이렇게 레이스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입었을 때 걷어 입어도 예쁘긴 한데 그냥 예뻐.
여기다가 이제 비스트에도 같이 입어볼게요. 비스트에도 입어줬습니다. 저 지금 짧은 바지를 입긴 했는데 예전에 보시면 저 피드 보시면 베이지 카고 팬츠랑 입은 것도 있어요. 걔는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 저는 약간 이 코디도 약간 러블리한데 힙한 느낌이어서 좋아합니다. 저 약간 힙질이어가지고. 근데 난 여기를 잡아줘서 너무 예쁜 것 같아. 요렇게 퍼지는 라인이 너무 귀엽죠? 이 조합은 진짜 추천드려요. 단독으로 블라우스만 입으시다가 나중에 비스트에 같이 입어주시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쁘죠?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건 크롭 셔츠인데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요 느낌. 약간 크롭이어서 넣어 입지 않아도 되는 디자인이고 얘가 핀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허리 라인이 좀 예뻐 보여요. 좀 셔츠 입으면 부해 보인다, 오버핏 셔츠만 입으면 약간 뚱뚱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셔츠 좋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체형 분들이 요런 게 잘 어울리시는데 얘는 그냥 청바지 입어도 예쁜데 저는 일단 오늘은 간편하게 그냥 스커트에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짠! 셔츠 입고 왔습니다. 얘는 크롭 기장의 셔츠고요. 일단 패턴이 너무 예뻐요. 저는 가을에 입는 이런 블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 라인이 좀 예뻐 보이고요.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약간 요렇게 핀턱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카라가 좀 요렇게 눕힐 수 있어가지고 목 짧아서 셔츠 입기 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눌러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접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전 접는 걸 좀 더 좋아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막 접어서 음, 요렇게? 전 요렇게 입는 걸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요렇게 소매는 걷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볼륨이 살아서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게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게 약간 말라 보여. 전신샷이 더 예쁜데 전신샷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컬러도 입어볼게요. 네이비도 입었습니다. 근데 저는 네이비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블루가, 블루가 예뻐. 아니야, 네이비도 예뻐. 둘 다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둘 다 살 것 같아요. 얘도 소매 살짝 걷어줄게요. 그리고 네이비인데 얘가 체크 패턴이 좀 요렇게 배색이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가을 느낌? 그리고 얼굴이 좀 환해 보여요. 밑에는 뭐 흰색 팬츠도 예쁘고 베이지도 예쁘고 웬만한 컬러는 다 괜찮아서 어떻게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요렇게 단추 하나 풀면은 풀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요렇게. 그래서 얘는 스커트에 벨트 고리가 없긴 한데 그냥 요 정도만 걸쳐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카멜 컬러 들어가니까 너무 귀여워. 제가 더 밀취한 사람이라서 이렇게 새로운 신상이 들어오면은 좀 행복한 것 같아요. 얘도 착샷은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디테일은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착샷 느낌은 잘 안 살아서, 근데 제가 좀 바스트가 어, 없진 않아서 이렇게 가슴 벌어짐 걱정했는데 얘가 벌어짐이 하나도 없어요. 벌어짐 걱정되시는 분들은 입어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근데 벌어짐 하나도 없죠? 제 베스트 픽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가을에 딱 입기 좋은 두께라서 지금은 단독으로 입으시다가 얘는 니트랑 레이어드해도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핏이라 나중에는 니트랑 레이어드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얘 진짜 인기 많은 제품인데 어, 약간 이렇게 디테일하게 소개를 못 해드린 것 같아서 가을 되자마자 했거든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짠! 입고 왔습니다. 얘는 데님이랑 코디해줬는데 지금 부츠컷이랑 입었는데 안 보이죠? 얘도 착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얘는 컬러는 먹색이랑 베이지, 아이보리 이렇게 세 컬러 나오는데 아이보리 컬러가 제일 베이직한 디자인 컬러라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먹색이 진짜 예쁘거든요? 재고가 없어서 얘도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여기 보시면 어깨 부분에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좀 예쁘고 여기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좀 밋밋하지가 않아요. 이 밑단도 사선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이라 여기를 좀 오픈해 주시면은 넣어 입지 않아도 예쁜 것 같아요. 넣어 입지 않아도 다리가 좀 길어 보인다. 그래서 엉덩이는 엉덩이 부분도 살짝 이렇게 가려줘서 엉덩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기장이어서 얘도 엉덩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빼서 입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넣어서 입어줬는데요. 이렇게 넣어 입을 때는 벨트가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 벨트가 재원단이라 이렇게 목에 둘러줘도 좀 예쁘다. 그리고 목주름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laughs> 이렇게 해도 예쁘다. 아! 그리고 요거 파임이 신경 쓰이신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출근룩으로 입으시는 분들은 요게 좀 신경 쓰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얘 살짝 이렇게 넘겨도 예쁘거든요. 넘겨도 예쁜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하시면은 숙여도 괜찮다. 다음은 요 타이 블라우스입니다. 얘도 컬러는 두 가지고요. 둘 다 귀여운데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거든요. 블랙 컬러로 입고 올게요.
사실 얘가 여름에도 리본 블라우스가 나왔었는데 그때는 품이 너무 작아서 다들 불편해하셨거든요. 저도 그거 좀 입을 때 힘들었어요. 웬만큼 마르신 분들이 아니면은 좀 입기 힘든 핏이어서 이번에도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여기가 여유 있게 나온 제품이어서 음, 체형 상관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얇은, 너무 얇진 않은데 그냥 이런 블라우스 원단이어가지고 니트 같은 거랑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 지금부터 입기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는 짧은 쇼츠랑 코디하긴 했는데 슬랙스도 괜찮고 청바지나 스커트에도 예뻐요. 얘는, 얘도 퍼프가 들어가서 좀 어깨 라인이 예뻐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마지막 블라우스입니다. 올해에 프릴 블라우스 하나는 좀 꼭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너무 과한 프릴이나 좀 광택감 있는 원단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일부러 매트한 원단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이 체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을에 체크 셔츠도 예쁘긴 한데 셔-, 어, 블라우스도 예쁘니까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컬러는 이렇게 블랙인데 약간 차콜 느낌 나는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입니다. 요걸로 한번 입어볼게요. 그 원단 자체가 좀 이런 매트한 원단, 광택이 없는 원단이어서 프릴 디테일이 들어갔지만 좀 과해 보이지가 않아요. 손에 밴딩이 있어서 이렇게 롤업해서 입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올려 입어도 흘러내리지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오픈해서 입어주는데 가디건처럼 걸쳐서 이렇게 입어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잠궈서 입으면 물론 예쁘긴 한데 지금 아직 날이 더워서 이렇게 아우터처럼 걸쳐서 입으셨다가 뭐 더 더워지면은 날이 더우면은 이제 또 옷 그냥 벗어서 나시만 입으셔도 되고 밤에 좀 쌀쌀해진다 싶으면 이렇게 걸치셔도 되고 잠그면 이런 느낌입니다. 얘도 굳이 넣어서 입진 않았고요. 빼 입어도 예쁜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다 잠그진 않았어요. <laughs> 이 두 개만 다 잠궈도 이렇게 떨어지고요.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이 아니에요. 나 아직 이거 남았어. 오프숄더 블라우스가 남았거든요. 이거까지 입어볼게요. 마지막 블라우스 입어봤고요. 얘는 사실 이렇게 언밸런스로 입어도 예쁘긴 한데 이렇게 그냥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보트넥으로 입으셔도 괜찮은 블라우스예요. 저는 요 느낌을 좀 더 좋아하긴 해요. 코튼 소재의 바스락거리는 그 느낌이고 좀 힘있는 원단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이렇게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벙벙하게 떨어지는 핏이 좀 예쁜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덜 느끼해. 이런 코튼 소재가 느끼함이 좀 덜어져서 이렇게 데일리하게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롱스커트랑 입어도 예쁜데 저는 지금 짧은 스커트랑 입었거든요. 얘도 부츠랑 신으니까 좀 귀엽다. 컬러는 총 두 가지고요. 이렇게 블랙이랑 두 가지고 블랙 컬러는 이런 하트 펜던트랑 했는데 이렇게도 귀엽죠? 좀 커다란 거랑 하면은 귀여운 것 같아요.
마지막 블라우스까지 입어봤고요. 이렇게 좀 가을 신상 블라우스 종류를 좀 입어봤는데요. 사실 못 보여드린 것도 있고 지금 입기 좋은 비스트의 블라우스도 있는데 걔는 저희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해 주시는 게 더 낫지 않으실까. 그것까지 다 하기엔 영상이 너무 길어진다. 여러분들 영상 긴 거 안 보시잖아요. 그래도 웬만한 스타일별로 좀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다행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예쁜 옷 더 많으니까 오셔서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제가 뭐라도 더 드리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언제 또 이렇게 긴 걸로 올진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빠르게 편집해서 올려볼게요. 안녕.